안녕하세요. 맘들육아의 둥이맘 나나입니다. 저희 아이들이 최근에 피아노 레슨을 시작했어요. 그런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중요한 교육 철학 중 하나는 바로 꾸준함이거든요. 왜냐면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자아 형성이 다 잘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어떤 것을 스스로 행하는 능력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밥을 먹고 양치를 하는 것처럼 어, 뭐 피아노 연습이나 뭐 영어 공부 등 작은 학습적인 것을 일종의 습관처럼 일상 속에 녹여내면 그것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수월하더라고요. 어, 저에게 있어서 피아노 역시 일종의 교육이었고 어, 같은 방법으로 작은 양이지만 매일매일 연습을 진행한, 어, 매일매일 진행을 했어요. 사실 아직 피아노를 시작한 지 이 주밖에 안 돼서 어, 어떤 성과를 이뤄내기에는 굉장히 작은 시간이지만 적어도 매일매일 진행하면서 이 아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는 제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더라고요. 그러면 아이와 함께 같이 피아노 연습하는 모습 보실까요?
자,
아빠, 아빠. 이렇게.
쉬고.
음.
하면 힘드니까 이것만 연습해. 당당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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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봐. 아니, 손가락 써야지. 왜 같은 손가락으로 눌러? 피아노는 같은 손가락 누르는 건 애기들 세 살이나 하는 거고. 이제 넌 배우니까 이렇게 해야지. 이건 삼 번. 백 번 하면 돼.
기쁜다.
이것도 쳐줘야지. 세 번씩.
시작.
쉬고,
어.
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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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.
아이, 진짜 잘하네.
쉬.
어, 시작. 시작. <laughs> 나중에 그렇게 잘 치고 싶어, 인영아?
응.
응. 시작.
쉬고.
쉬고. 어.
올라가서 쉬고 올라가서 쉬고.
쉬고 그럼 올라가니까 올라가서 쉬고 올라가니까 쉬고 그 다음에 올라가. 빡빡하니까 쉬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피니시.
아, 잘하네.
좋아하는 음식은 파스타, 아이스크림. 좋아하는 친구는 정한선, 경지우.
오, 그렇게. 하- 혼자 연습하고 있었어? 오, 잘하네.
아래로
쉬고,
내려가
내려가, 쉬고, 쉬고.
보물을 찾아라.
와! 진짜 잘하네.
아우.
한 번만 다시. 시, 시, 시작. 쉬고, 쉬고, 쉬고.
엄마 이거 좀 봐봐요.
음,
아래로 내려가 보물을 잘 알아.
음흠, 음흠, 음흠. 옳지. 그 다음에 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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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고. 와, 한 번에 맞은 거 아니야? 노래. 화가 나면 어떡해? 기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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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뻐. 기쁘면 피아노. 화가 났어. 포르테 세게. 음, 화가 났어. 오케이, 피아노.